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기관들이 매수가 들어왔네요. 외국인들은 매수가 일조 팔천억 정도 들어왔고요. 어, 기관은 일조 원도 들어왔고 개인들은 한 삼조 정도 매도가 나왔어요. 엄청나죠? 도대체 개인들은 뭐를 팔았나 라고 우리가 얘기 안 해도 짐작이 되죠. 개인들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매도가 강하게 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 물량을 기관이 다 받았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죠? 엄청난 물량들을 내던졌죠. 삼성전자 이제 징글징글한 거죠. 예, 그동안 많이 올라 이제 본전 언저리 팔만 원짜리 많이 개인들이 있기 때문에요. 다 손절 물량을 다 외국인 기관이 받은 것 같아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찬가지고요. 제가 사라 그랬는데 우리 개인들은 왜 파는 거죠? 어, 제가 이제 투투 전략을 보시는 분들은 삼성전자 사라고 얘기했는데, 어, 우리 투투 전략 보지 않는 분들은 매도했나 봅니다. 어, 이제 시작인 거예요. 그러니까 가져가는 게 우리한테 더 어, 유쾌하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있거든요. 오늘 뭐 외국인들 기관들 어느 포지션이 제일 좋았나 이렇게 보면 돼요. 오늘 가장 많이 산 것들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어떤 걸 가장 많이 샀냐 이렇게 보면 돼요. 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겠죠. 예, 이쪽은 뭐 메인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에코프로 비엠, 예, 그 다음 포스코홀딩스, 그죠. 그동안 많이 밀렸다고 얘기했었던 종목들인 거잖아요. 이차전지 매수가 들어왔고요. 이렇게 우리가 봐요. 엘지와 셀트리온, 자, 카카오 매수가 들어왔죠. 그러니까 어제 우리가 교육했던 내용이에요. 어, 이차전지 쪽, 어, 계속 기관들이 물려있다. 그렇기 때문에 얘들 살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바로 물량을 늘어, 늘리는 모습들이 보여줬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순환매가 되게 강해요. 그러니까, 어, 어제 우리가 교육했듯이 기관들이 물려있는 거, 기관들이 계속 삽니다. 이제 외국인도 매수가 많이 들어왔고요. 개인들은 물량을 계속 던질 거예요. 그 물량을 이제 기관이 레벨업 시키면 그 꼭대기에 이제 개인이 다시 들어오게 돼요. 어, 또 이제 좀만 더 있으면 이제 팔만 전자, 삼성전자 팔만 전자가 돌파하고 구만 전자, 십만 전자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 있거든요. 하반기에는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이 지금 질려서 파는 물량들을 지금 어느 가냐 이제 비코, 비트코인 쪽으로 또 가상화폐로 넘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투투 전략을 보시는 분들은 절대 하지 않으시고 제 메시지를 좀 기울기를 기울이신다면 어, 좀 더 좋은 현상이 일어날 겁니다. 자, 제가 예측해드렸던 대로 지수는 이천칠백오십까지 레벨업이 됐죠. 예, 요 라인까지는 움직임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이천팔백 라인이에요. 이천팔백을 넘어가면 또 한 번 다 레벨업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천팔백까지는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것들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여기 딱 중간인 라인인 거예요. 이렇게 바닥에 저점의 중간. 여기 일 차 레벨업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강하게 땡겼기 때문에 그동안 못 올라간 업종들이 있어요. 그 제약바이오 쪽도 움직임이 있어요. 어, 셀트리온, 제약.
자, 이것도 지금 자리를 잡고 있죠? 어, 모양을 만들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쪽으로 튀기 위한 모양을 만들고 있고요. 셀트리온 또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 셀트리온, 그, 이것도, 음, 자리를 만들고 있어요. 이게 순환매가 탈 때 이제 반도체가 좀 쉬는 경우가 생기면 이쪽으로 맥이 많이 붙었어요. 제약바이오로 붙을 수 있고, 그냥 삼성전기, 예, 그 삼성전기 쪽으로도 봐야 돼요. 이쪽도 레벨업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 쪽, 이쪽도 아주 자리 잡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관들이 많이 물려있는 종목이 배터리 쪽이란 말이에요. 그쪽에서 한번 레벨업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잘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플랫폼, 음, 카카오, 어, 네이버 이런 것도 순환매가 돌아요. 그러니까 이쪽에 우리가 어, 순환매를 줘야 되는 거예요. 어제도 소비자 섹터 얘기했죠. 예, 화장품 관련주들 우리가 잘 보자라고 했고, 네이버도 나쁘진 않아요. 이 자리는 우리가 관심을 두고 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해 보이거든요. 그 다음에 어, 엘지 생활건강, 아, 이런 것들 어, 좋다 그랬잖아요. 예, 다시 레벨 단위 움직이잖아요. 이런 게 이제 반등이 들어와요. 이 소비 섹터가 변화가 되니까. 근데 금리 인하에 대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거. 그 다음 코스닥 쪽으로 넘어가면 바이오 관련주가 되게 좋아요. 최근에 이제 바이오 관련주가 밑에서 움직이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바이오 관련주를 우리가 한번 잘 체크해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원통형 배터리에 관련 내용들이 이제 이슈가 되고 있고, 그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여요. 자, 동국산업, 어, 그 다음에 동원, 예, 동국산업, 동원, 아, 동원 시스템즈, 예, 이런 것도 원통형 배터리 캔 쪽이잖아. 예, 이런 것들이 좀 움직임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동국산업, 그 다음에 어, 동원 시스템즈, 그 다음에 티씨씨 스틸, 이런 것도 한번 레벨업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쪽도 우리가 컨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특히 바이오 관련주들이 매수가 좀 많이 붙어요. 그 레고캠바이오, 어, 이런 것들, 어, 레고캠 바이오, 이것도 아직 살아있고요. 이것도 한번 이쪽으로 꺾을 수 있는 거고, 엔지캠, 예, 이것도 이쪽으로 탁 머리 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약 바이오 관련주, 에스티팜 이런 것도 다 어, 매기가 지금 붙어 있어요. 이쪽으로 코스닥은 지금 매기가 좀 붙는 상황이다라는 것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쪽에서도 매기가 좀 붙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엔지컴, 그 다음에 에스티팜, 이것도 강하게, 어, 자, 자리를 잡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예, 이 종목들은 한번 레벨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에요. 다 바이오 관련주죠. 어, 코스닥은 바이오 관련주가 움직임이 있어요. 예, 앱클론, 예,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쪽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잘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바이오 관련주가 지금 시세를 만들려고 자리를 잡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코스닥은 제약바이오를 우리가 집중적으로 보고요. 그냥 대형주는 아까 많이 떨어졌던 거 있죠? 어, 그 이차전지 쪽 그 밴드가 있고요. 그다음 제약바이오 밴드가 있고, 그 다음에 플랫폼, 금리 인하에 영향을 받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기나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보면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지수는 레벨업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진짜 힘들게 갖고 있는데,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개인이 팔만 원에 많이 물려있기 때문에 오늘 물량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어, 제 방송을 보는 분들이 이제 시작이니까요. 꽉 들고, 어, 가져가기 바라요. 제가 삼월 내내 삼성전자를 말씀을 드렸는데 매수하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올라가니까 개인들이 다 팔았다는 얘기예요. 어, 제 방송을 듣는 분들은 팔지 않고 좀 끌고 가는 전략을 저 썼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살 게 많이 있어요. 좋고요. 엉덩이를 좀 무겁게 해서, 어, 작년보다 올해가 더 낫다고 말씀을 무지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 어, 제가 투톱 전략에서 메시지 드리는 내용들을 잘 귀담아 들으셔서요. 어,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좀 도움이 됐고 아마 이해를 하는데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코스닥은 바이오 관련주들 잘 보고요. 아까 대형주는 순환매 타는 거를 우리가 잘 보자라고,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는 위쪽에 아직 열려있어요. 이천팔백까지는 열어놓고 봐야 된다라는 것들 코멘트 드리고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에너지 더 드릴게요. 결개골 팍팍! 감사합니다.